네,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언샷을 divot을 시원하게 내면서 비거리까지 늘려내는 한 가지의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divot이란 건 클럽 헤드가 공을 가격했을 때 튀어져 나오는 잔디의 조각을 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이언샷을 칠 때 이 잔디를 시원하게 파면서 비거리를 좀 더 늘려보고 싶다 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오늘의 핵심, 그 키워드는 이겁니다. 클럽의 헤드를 돌려서 찍는다. 헤드를 돌려서 매트 또는 잔디를 찍어낸다입니다. 이거를 두 가지 샷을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스윙은 헤드를 돌려 찍는 움직임을 넣은 아이언 스윙이고요. 그래서 실제 비거리는 그린에서 164m까지. 이제 두 번째 스윙은 오늘의 핵심 키워드인 돌려찍기를 완전히 뺀 스윙입니다. 두 번째 스윙도 제가 최대한 스윙의 스피드는 빠르게 똑같이 만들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분명히 오디오로 들었을 때 훨씬 더 둔탁하고 딱딱하게 맞는 소리와 공의 샷의 결과는 topping이 나면서 비거리의 손해가 한 20m 이상까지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언에서 divot을 시원하게 내면서 비거리를 늘리는 핵심은 헤드를 반드시 돌려서 찍어줘야 되는데요. 이걸 위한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우리 모두 따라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스틱은 제가 이제 표시용으로 하나를 준비했고요. 공이 없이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내 체중은 내 모든 무게중심을 왼다리로 옮겨주신 다음에 오른발은 반보 정도 뒤로 빼서 오른발의 엄지로 지탱하는 다리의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왼다리 위로 상체가 정렬된 느낌으로 몸을 세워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상체를 살짝 숙여서 어드레스로 돌아가 봅니다. 이렇게 다리를 불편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우리는 연습 스윙을 가볍게 여러 번 진행을 할 겁니다. 이 연습 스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헤드가 지면 땅에 닿는 부분이 반드시 내 왼발의 엄지 앞쪽에 가장 먼저 닿을 수 있도록 작은 스윙 크기부터 연습 스윙을 여러 번 진행해 보는 거예요. 작은 스윙에서 왼발의 앞쪽으로 이제 헤드가 떨어진다 싶으면 실제 그 위치에 공을 놓고 오른발은 계속 지탱한 상태에서 작은 스윙으로 가볍게 스윙을 반복해 봅니다. 이게 어떤 걸 연습하는 거냐면요. 클럽의 헤드가 돌려 찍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이 헤드가 돌려서 떨어지는 그 첫 번째 시점이 반드시 공의 왼쪽, 뒷땅이 나지 않는 공의 왼쪽부터 잔디를 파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클리닉에서도의 핵심 연습 방법이었는데요. 내 체중을 다 왼다리에 옮겨놓고 손을 돌려주는 동작을 섞었을 때 이 공이 헤드가 실제로 내 왼발의 앞에 떨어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아이언샷을 다운 블로우 눌러치면서 멀리 칠 준비가 됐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 연습 스윙에서 다시 한번 왼발 앞에 공을 놓고 하프 스윙, 반 스윙 정도의 스윙 크기를 반복해 보면 뒷땅은 나지 않고 오히려 공 앞으로 헤드가 돌아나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 스윙을 여러 번 반복해 준 다음에 이제 기본 어드레스로 한번 돌아가 볼 거예요. 제가 이 스틱을 그대로 놓을 건데 이 스틱은 왼발의 앞쪽에 그대로 계속 놔둘 겁니다. 그런데 이제 7번 아이언에서의 공의 위치는 왼발의 앞쪽이 아닌 오히려 중간 쪽에 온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심적으로 방금 전까지 나는 왼발 앞에 있는 공을 오히려 돌려서 찍어냈었는데 공이 중간으로 와주니까 마음이 오히려 편해지고 자신감이 더 생기게 될 겁니다. 왜냐? 왼쪽에 있는 애도 찍어쳤는데 중간에 있는 애를 우리가 못 찍을 리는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왼발 앞에서 찍었던 그 자신감을 가지고 좋아, 헤드는 돌려서 찍는 거야라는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중간에 있는 공을 과감하게 돌려 찍어주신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그 공 앞으로 촥 파이는 혹은 흩뿌려져 나가는 잔디와 또 멀리 나가는 비거리까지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으실 수 있을 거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아이언샷 divot 만들기 그리고 비거리 늘리기의 핵심 키워드, 헤드를 돌려 찍어라. 이 부분 꼭 기억해 놓으셔서 필드 나가셔도 good shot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